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바이크 라이프를 책임지는 경력 45년차 판매, 매입 위탁 판매 전문 오통령 바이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의 touring 라인업 중에서도 스타일과 퍼포먼스의 정점을 찍는 아이콘입니다. 바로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2019년식입니다. 이 모델은 날렵한 belted fairing과 세련된 블랙아웃 스타일로 단순한 오토바이를 넘어 도로 위의 자유와 강렬한 개성을 상징하는 touring machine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의 심장에는 강력한 밀워키 A114V twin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1868cc의 배기량에서 뿜어져 나오는 묵직한 토크와 깊은 울림의 배기 사운드는 라이더에게 장거리 touring에서도 피로 없는 쾌감을 선사합니다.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압도적인 존재감과 안정적인 주행감은 이 바이크가 왜 touring의 왕으로 불리는지 증명합니다. 이 모델이 라이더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편안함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은 2019년식으로 주행거리 약 55,600km를 기록하고 있으며 연식 대비 철저한 관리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한 매물입니다. 이 차량에는 총 1,500만원 이상 상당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 바로 이 상태로 도로를 누빌 수 있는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touring의 편의를 위한 rear top box와 rear box 캐리어가 장착되어 있으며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SNS 머플러 구변 완료와 안개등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안전을 위한 블랙박스 2채널과 앞범퍼, 운전자의 편안함을 위한 무릎 fairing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라이더의 편의성과 개성을 높이는 다양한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테나 2개, 운전자 pod 발판, handlebar, 알루스폰 거치대, 윙카 버튼, change 시속기어, 윙카렌즈, window wing LED, 컬러 스크린, 배터리 시택 충전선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우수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정기적인 점검을 통해 최적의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이번 매물의 조건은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2019년식 2650만원의 옵션과 약 1,500만원 이상이 추가된 구성입니다. 이 가격 대비 뛰어난 만족도와 할리데이비슨 touring의 진정한 가치를 제공하는 매물입니다. 도로 위에서 세련된 스타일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즐기고 싶은 라이더에게 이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전 차종 신차 중고 400대 절찬 판매 중이니 영상에 없는 매물은 연락이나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파쏘 부산 오토바이 매매단지 내 입점주 상호 오통령 바이크 대표 박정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